아, 방터뷰예요. 오늘의 게스트 모시겠습니다.
저는 그 FLOWXL Crew라는 팀의 비보이고요. 루키라고 합니다.
지금 나이가 곧 40인데 언제까지 루키를.
<laughs>
네. 네, 제가 이 방터뷰 처음에 기획하면서부터 우리나라의 그 mainstream이 아닌 서브컬처를 책임지고 있는 분들을 모셔서 진행을 하고 싶어서 맥락으로 비보이 중에 한 명을 모셔야겠다. 쇼다운에 나왔을 때도 보면서 제가 이제 나이가 있는데 아우 관절 아프겠다 이러면서 지켜본 기억이 있고, 그래서 오늘 루키를 모시게 됐습니다. 아, 반가워요.
아, 영광입니다.
댄서 몇 년 차죠?
올해로 한 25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보통 한 직업 10년 하면 인정인데 몇 살부터 춤춘 거예요, 그럼?
네네. 중학교 2학년 말부터 했던 것 같아요.
한창 그때 당시에 대학로에서 막 댄서들이 춤추고 그럴 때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하다가 춤, 그리고 그것도 비보이.
지금 다른 친구들은 이제 뭐 TV 보고 연예인들 뭐 아니면 가수들 이런 거 보고 시작을 했는데, 저는 그냥 학교 갔는데 쉬는 시간에 뒤에 애들이 이제 몰려가지고 갑자기 머리 박고 뭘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남자들은 이제 다 한 번씩 하잖아요. 그래서 나도 박아보고 나도 이렇게 뭐 한번 돌아보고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죠. 6명 이렇게 남아서 그냥 계속 그렇게 춤을 췄던 것 같아요.
그 남은 6명은 지금도 춤을 추고 있나요?
네. 아, 아니요, 아니요. 혼자, 이제 혼자 됐습니다.
혼자 남았죠. 사실 우리가 15년 전에 만났을 때 같이 했던 동료들도 그만둔 친구들 꽤 있죠.
네. 네, 그쵸, 그쵸. 한 3명 정도밖에 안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런 주류가 아닌 다른 문화에서 만들어 나가고 그런 친구들 다 그렇지만 사실 경제적인 부분이 크니까 참 이거를 25년이나 해왔던 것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리스펙가 되는 동생이지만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에는 길이, 문이 많잖아요. 뭐 학교도 있고, 그죠?
그쵸.
그리고 뭐 인터넷이란 게 있기 때문에 자료도 쉽게 구할 수 있고, 유튜브에 비보이 음악 치면 나오잖아.
네네. 아, 그렇죠. 쭉 나오죠.
근데 그때는 그게 아니잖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때 당시에 어떻게 그런 거를 했어요?
TV 나오는 거 무조건 녹화하고 뭐 이런 식이었고, 저희가 처음에 이제 되게 우연찮게 VHS를 구했어요.
음, 음,
친구가 구해서 저도 이제 보고 싶을 때 볼 수 있었던 게 아니었어요.
음,
근데 또 그 안에서 또 웃겼던 거는 비디오가 쭉 나오다가 중간에 막 지지 거려요.
아,
그리고 갑자기 이게 한 1분이 지나간 것 같은데? 약간 이런 게 있었거든요.
아,
그때는 자기가 따고 싶으면 그걸 지웠대요.
그 춤 동작을 아, 나만
네. 애들 못 보게 하려고 한 거죠. 나만 보고 내가 이걸 따서 할 거야. 네.
진짜 자료가 귀할 때잖아요, 그때는.
그쵸, 그쵸. 엄청 귀할 때죠.
비디오 한번 구하려 그러면 그거 뭐 비디오 소유주가 갑이니까.
그쵸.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CD 같은 거 돌려서 듣고 구해온 애들이 짱이고 없는 앨범 갖고 있으면 야, 그거 한 번 빌려주면 안 되냐?
음, 맞아요.
나 한 번만 들어보자. 막 이렇게 애들한테 부탁해서.
네,
그러면 이제 어찌됐든 비보이는 혼자도 춤은 추지만 대부분 크루나 팀 형식으로 몰려서 다니면서 무리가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쵸, 그쵸.
그러면 그때는 처음에는 학교 친구들로만 한 거예요?
그쵸, 그쵸. 학교 친구들로 해서 이제 동네 복지관을 가게 되니까 거기서 이제 뭐 연습을 할 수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연습을 하게 됐고, 그러다가 이제 우연찮게 저희 친구 중에 초등학교 동창이 춤을 잘 춘다 라는 걸 파악을 한 거예요.
음, 어, 어,
졸업 앨범 보면 예전엔 전화번호가 있었잖아요.
어,
그거를 뒤져서 전화를 한 거예요.
완전 아날로그다.
네.
어.
근데 그게 이제 홍텐인 거예요.
아,
전화를 해서 나 춤춘다. 너 춤춘다고 들었는데 연습 같이 하고 싶은데 어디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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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존나 영화 같다.
그래서 놀러 갔던 게 홍대 지하철 연습, 지하철. <laughs> 지금은 딱 어딘지 딱 아는데 홍대 지금 지하철역 들어가면 화장실 있는데 그 옆에가 원래 이렇게 쫙 뚫려 있던 공터 같은 데였는데.
생각나는 것 같아. 옛날에 잠깐만 이게 존나 쓸데없는 얘기인데 홍대 지하철역에 그 직원들이 다니는 통로가 있어요.
네.
표 안 넣어도 그냥 열리는 그걸 알고 있어서 저도 이 근처에 살았으니까 홍대 지하철 맨날 글로 지나다녔던 그 그냥 하나 열려 있는 거 있었잖아.
아, 네네네네. 아, 네네네네네. 네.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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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네네네네네. 그쵸.
아, 근데 거기서 연습했구나.
거기서 연습했어요. 거기 사람도 안 지나다니고, 그러니까 지하철이 일단 바닥이 너무 좋으니까 대리석 이렇게 있으니까 걔네 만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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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라고 하는 사람 없었어요?
그때는 없었어요.
어,
네. 그냥 어린애들이 뭔가 열심히 하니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졸업 앨범 전화해서 같이 춤추자고 이 로망이 있잖아. 로망.
음,
가슴 따뜻해지는 스토리.
음.
요즘에는 개인정보 침해된다고 씨발 <laughs> 그런 거 찾아갖고 전화하면 아니 전화번호 어떻게 하셨어요? 뭐 이럴 텐데 요즘엔 DM이지 뭐.
아, 그쵸, 그쵸, 그쵸.
어, 근데 아 멋있다.
아, 그죠, 그죠, 그죠. DM이죠.
그래서 지금 그 홍텐이랑 친구하고 아직까지도 함께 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쵸.
아 진짜 오래됐다.
네. 아직도 연습실은 홍대니까 계속 홍대에서.
음,
그래서 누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지하철을 시작해서 이제 연습실에 왔다.
음, 음, 음,
네, 아직까지 지하긴 한데 그래서 뭐 계속 언더그라운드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음, 멋있다. 우리 중고등학교 때가 비보이 붐 같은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는 비보이 하면은 딱 떠오르는 그 룩이 있는데 아디다스 신발을 신고 바지를 뭐라 그러지?
네네. 음,
그 비닐 재질 이렇게 소리 나는 바지 있잖아요.
네네네.
뭔지 알죠?
네네네네네.
그거에 맨날 되게 힘이 빠져 있어. 힘을 맨날 새벽 연습하고 그래가지고 <laughs> 졸라 힘든 거야 뭔가.
아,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그 뭐 편견일 수도 있는데 꼭 댄서들은 여자친구들이 다 이쁘다?
음, 아.
이건 편견인가요?
근데 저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봤어요. 오, 래퍼 분들 여자친구들은 다 되게 예쁘시다.
나는 어떻게, 아, 난 래퍼를 관둬서 그런가 보다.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아, 래퍼를 계속 했었어야 되는데. 아니, 근데 나는 그 어릴 때 2000년대 초반에 야, 댄서들 여자친구 지금 댄서 이름 다 얘기하고 싶지만
음, 네. 음, 아,
지금도 활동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내가 말은 못 하겠는데, 아, 누군데 너네 팀에 누구가, 아, 근데 만약 이게 아니면은 편집해 주세요.
네. <laughs> 네.
그때 당시에 내가 공항에서 누굴 만났는데 저 누구 여자친구예요.
네.
승무원이었던 여자분이 누구, 맞아.
네.
걔인가 보다.
아,
그래서 나 그 친구를 공항에서 만났었어. 그런 적도 있고, 도 있었고 많이 있어.
아, 그러고 보니까 좀 많이, 그러네요.
그치?
그러네요.
그래서 나도 뚱뚱하지만 않았으면 때 춤을 췄었어야 되는데라는 생각. 저는 어렸을 때부터 춤추는 거 보는 걸 진짜 좋아해서 그래서 비보이들 보면서 아, 인간은 아니다 얘네가 사람이 할 수 없는 짓을 하고 있다.
음, <laughs> 음,
근데 그게 조금씩 더 사람이 아니게 되잖아요.
아, 그쵸, 그쵸.
더 심한 걸 하고 있고 기술적으로 조금 더 지나고 요즘에는 진짜 야 이게 뭐야 하는 걸 막 하고 있으니까, 더군다나 우리나라 비보이들 제가 잘 몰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뭔가 기술 연마를 그 드래곤볼의 손오공 같이 졸라 하나씩 깨고 올라가는 느낌이 드는 거죠.
음, 네네. 음, 네. 음, 네네네네.
뭔가 더 없던 걸 막 해내는 느낌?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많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피직스가 하는 거 있잖아요. 허리 꺾는 거.
네네, 네네네. 효리 끌기.
이건 늙어서 고생할 것 같은데. 몸이 이제.
음,
그래서 저는 25년이나 춤을 췄다 그러니까 딴 사람들보다 많이 쓰잖아요.
네. 네네네.
관절도 그렇고.
네네.
어떻게 관리해요?
운동인 것 같아요. 그냥 기초 운동 같은 거 많이 하고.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회복이 빠르니까 뭐 다쳐도 뭐 한 뭐 2, 3일 지나면 괜찮아지고 막 이랬는데 한 30대 넘어가면서부터는 근육이 안 받쳐주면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그래야 되는데 저는 좀 잘 못하는 편이고 홍텐 같은 경우 보면은 매일 규칙적으로 운동을 딱 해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랫동안 춤도 추고 세계적 레벨로 참 신기해요.
네네네. 네네.
저는 우리나라 비보이가 진짜 세계적인 게 다른 댄스보다 유독 비보이가 강력하고,
네네. 먼저 좀 빨리 갔죠. 네.
뭐 비교할 건 아니지만 BTS, 블랙핑크가 세계로 가기 전에 훨씬 이전에 벌써 우리나라 비보이들이 세계에서 탑 먹고 막 돌아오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음. 음.
네네네.
내가 하는 일로 돈을 벌 때 언제가 처음이었어요?
네. 네네. 그게 이제 고3 때 이제 익스프레션 크루라고, 네, 그때 프로팀이라고 했던 익스프레션 크루를 들어가게 됐죠.
어, 우리나라 유명한 크루죠.
그때부터 돈을 벌었던 것 같아요. 이제 익스프레션은 방송 같은 것도 많이 했으니까 좀 재미난 얘기인데 뭐 공문 이제 낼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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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문 만들어서 학교에다 이제 내고, 저는 이제 학교 가서 집에 가고 싶을 때 이제 가는 거죠.
어, 일하러 간다. 어, 어, 아, 어,
1교시 집에 가고 2교시 집에 가고 뭐 약간 이런 식으로. 근데 거의 연습을 했죠.
어, 어,
맨날 가서 연습하고, 그래서 낮부터 저녁까지 계속 연습하고 해외도 되게 많이 가게 되고, 네.
고3 때부터. 오,
그래서 이제 부모님도 반대 진짜 많이 심하게 하셨는데 쪽도 비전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쵸. 고3 남들 이제 수능 준비하고 그럴 텐데 아들이 엄마 나 일하러 일본 좀 갔다 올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네가 뭔데? 얘가 뭐가 있긴 있나 보다.
음, 네네네네.
그 생각을 하셨나 보다.
네.
많이 알려져 있진 않지만 비보이들은 수입 수단이 어떤 게 있어요?
네.
공연, 물론 공연, 배틀, 어,
공연이랑 배틀이 제일 메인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뭐 더 붙으면 뭐 광고나 뭐 그런 것들, 방송이랑 뭐 워크 이제 뭐 가르치는 거, 뭐 그 정도?
음, 방송도 있고, 어, 광고 많이 찍었던 댄서들이 몇 명 생각나네요.
똑같은 사람이 지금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어, 스네이크, 어, 비보이 스네이크, 댄서들이 광고에 나오는 경우가 많았네.
네. 그러니까 스네이크 형도 많이 찍으셨고. 그죠, 그죠.
광고 찍은 거 있어요?
막 메인으로 찍은 거는 막 유명하진 않은 건데 찾아도 안 나올 텐데, 저희 이제 드리프터즈 이거 할 때 막 예전에 그 비타오백이라고 그게 기억이 좀 재밌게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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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촬영장이 좀 재밌어서 그때 이제 이효리가 메인으로 이렇게 나와서 막 하고 저희 춤추고 막 이랬던
나는 싫어. 쉬고 싶을 땐 베이비 나랑 놀아봐. 나를 따라 흔들어봐. Yeah.
거.
그런 게 많죠. 메인이 누가 있고 뒤에서 이렇게 비보이가 춤춰주고,
네네네. 춤추고 분위기 약간 예, 해주고 클럽 씬 하면 무조건 들어가고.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 기업 행사. 그런 거 괜찮죠.
네네네네. 그죠, 그죠.
어.
기업 행사 괜찮죠.
왜냐면 내가 아직도 생각나는 게 우리 옛날에 마스터 플랜 거의 마지막, 내가 마지막쯤에 그 회사에도 비보이들이 있었어요.
음, 맥시멈.
맥시멈 크루라고 있었는데 SM3인가? 그게 처음 나왔을 때 그거 이렇게 밖에다가 세워놓고 레이싱 모델 누나들 있고 비보이들이 나와서 한 두 타임 정도 공연해주고, 비보이가 엄청 직관적이고 보면 신기하고 그러니까 음악도 신나고 그러니까 엄청 그 분위기 띄우는 데는 최고니까 그거를 내가 MC로 같이 다닌 적이 있어요.
음, 네네네. 네네. 네. 그쵸, 그쵸. 네. 음, 네네.
지방 도시 뭐 광주, 부산 뭐. 아, 애들 힘들게 장판 깔아놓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어디 행사로 가도 비보이가 나오는 사람들이 다 일단은 와 이게 나오니까
음, 네.
고3 때 이제 처음 프로 할 때만 해도 댄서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좋진 않았잖아요.
네. 네, 네. 아, 안 좋았죠, 안 좋았죠.
다 뭐 백댄서니 백가리니 뭐 이런 얘기, 춤춘다 그러면 그냥 가수 뒤에서 춤추는 줄 알고 그게 되게 컸을 텐데 그때 당시에 그 분위기가 어느 정도였는지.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제 측근 사람들은 다 걱정하는 분위기고,
이거 해갖고 뭐 어떻게 먹고 살거냐.
뭐 어떻게 먹고 살 거야. 그죠, 그죠. 다시 공부해서 뭐 자격증이라도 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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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저도 이제 나도 뭐 해야 되나 보다.
음,
그래서 뭐 해봤어요. 뭐 주차요원도 해보고 신문배달도 해보고 뭐 이거저거 다 해봤는데 이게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과연 이 현타가 계속 오는 거죠.
음, 음, 음,
내가 이걸 하는 게 맞아? 그래서 다시 이제 춤으로 돌아오고 그런 것들을 이제 20대 안에서 몇 번 해봤죠.
음,
그러고 나서 그냥 아, 내가 제일 잘하고 내가 제일 재밌어 하는 게 이거구나 라고 해서 그냥 더 그냥 이거 해야겠다 라고 하죠.
음, 음. 그게 근데 쉽지 않다는 걸 저도 잘 알고 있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마음 가지고 그거 하나로만 하기가 진짜 힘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흔히 10년 이상 한 가지 일을 한 사람은 인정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25년이나 했다는 것 자체가. 그 25년간 이제 댄서에 대한 인식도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예.
아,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지금 그 2000년대 초반에 뭐 댄서 붐이 좀 비보이 붐도 있고, 예.
네. 있었죠, 있었죠. 진짜 붐이었죠.
그러면서 언젠가부터 약간 없어진 기한이 좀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냉각기 같은 느낌에.
네네네. 한 2007, 8년 이때부터 이제 조금씩 이렇게 맞아요.
어, 조금 10년대부터 쫙 그러다가 비보잉이 뭐 올림픽 종목이 되느니 뭐 그 얘기가 나오면서 또 다시 좀 싹 올라가고 그러면서 뭐 스우파 같은 데서 스트리트 댄서들을 다뤄주면서 갑자기 사람들이 댄서에 대한 인식이 어 이런 거였어?
네. 맞아요, 맞아요. 스우파. 네네.
라는, 사실 몇 년밖에 안 됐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우리야 뭐 다 알고 있었지만 어때요?
그쵸, 그쵸.
환경 자체는 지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 황금기 이제 뭐 붐이었을 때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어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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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이 아직 최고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내려오니까 이번에 만약에 이게 올라올 때 우리가 이걸 되게 잘 지켜야 되는구나라는 거를 많이 이제 배웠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어떻게 좀 더 해야 할지 그 전보다는 조금 더 잘할 수 있겠죠.
음,
왜냐면 어저께도 이제 막 이런 얘기를 저희 팀 동생이랑 이야기를 했는데 막 올라갔을 때 왜 다시 떨어졌을까라는 이유를 물어봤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그 당시에 나이키 스폰이었거든요. 저희랑 리버스 크루랑 대회 심사를 보는데 아디다스 tracksuit 한 벌에 <laughs> 슈퍼스타를 신고 딱 나갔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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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이키 스폰인데 스폰 받는 것도 처음이고 이러니까 이것만 신어야 된다고 하니까 또 딴 게 너무 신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음,
막 어리니까 사실 그 주는 스폰서 입장에서는 그게 지금 계약 위반이잖아요, 사실.
음.
그러니까 이제 점점 기업들이 이제
따로
떨어졌던 거 아닐까라고 동생이 얘기하는데 그것도 큰 이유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들더라고요.
나는 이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나도 똑같은 짓을 했거든요. 나는 뭐 스포는 아니었고 아디다스에서 하는 행사 공연을 갔어요. 근데 제가 발 사이즈가 크니까 신발이 300인데 나랑 같이 가는 사람들은 다 아디다스에서 줬어요. 근데 나는 안 준 거야.
사이즈 없어서요?
열받아서 나이키를 신고 갔어요, 저 혼자.
근데 어렸을 때는 그게 약간 좀 멋있다 생각하잖아요.
맞아요.
아, 그죠, 그죠.
진짜 잘못된 거죠.
영향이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최근에도 어디 브랜드 그 당시에 이제 담당자였대요.
음,
그래갖고 비보이 얘기를 하니까 야, 비보이 하지 말라고.
음. 아, 비보이 새끼들 안 된다고.
예, 아직까지도 그렇게 그래갖고 왜냐면 그냥 다, 뭐 저희만 그랬겠어요, 사실.
그치. 그치.
다 그랬을 테니까.
그치, 그치. 그런데 저는 다시 어느 정도 이제 돌아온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이 한 번 올라왔을 때 그걸 지켜나가는 건 이제 실제로 하고 있는 플레이어들이 어떻게 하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네네. 그쵸.
이 랩도 그렇잖아요. 쇼미더머니 때문에 쫙 올라왔을 때 요걸 어떻게 이끌어가냐, 씬 자체를.
음,
그게 엄청 중요한 건데, 잘 했는지 못했는지는 뭐 제 입으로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비보이들도 모르겠어요. 제 편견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고 되게 고생하고 많이 다치고 이런 이미지가 되게 많아요.
네. 네네.
그래서 우리나라 비보이들이 다 잘 됐으면 좋겠고, 이제 여기서 나는 이렇게 생각해.
네네.
2000년대 초반 느낌이 나려면 올림픽에서 누가 메달 하나 따면은 바로 올라갑니다.
네. 아, 그렇죠.
이제 아마 비보이 학원이 우후죽순 생길 거고, 어머님들이 이제 애들을 이제 댄서 시킨다고.
네. 네네. 네네네.
그게 저번 화에 이제 스케이터 형이랑도 얘기했지만 지금 스케이트보드가 그러거든요.
음, 네네네.
비보이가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게 되면 아마 쭉 올라갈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리고 기대하고 있고, 사실.
네네.
어때요? 실제로 비보이들 입장에서는 저는 되게 아직도 잘 모르겠거든요.
네. 네네.
이게 문화고 예술인데 이거를 점수로 체크한다?
네. 음,
그러면 이건 약간 스포츠에 가까워지는 건데, 아, 이게 맞는 건가?
음, 네네네.
라는 생각을 저 혼자 되게 많이 했어요.
네네네.
전 뭐 상관없는 사람이지만 25년 비보이 입장에서는 어때요?
사실 굉장히 개인적인 주관적인 의견이 나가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이제 이거를 되게 많은 비보이들이 모여서 그래도 이거를 카테고리를 나눠서 어쨌든 점수화를 해야 되니까 올림픽으로 갔기 때문에 그거를 했지만 계속 문제는 생겨요.
음,
어쨌든 이쪽 사람이 봤을 때는 이게 더 필요할 것 같고 이쪽 사람은 더 필요할 것 같고, 근데 어느 순간에는 이걸 결정을 해야 되는 시점이 있잖아요.
음,
그냥 그런 시간이 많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음. 파리가 첫 올림픽이죠.
네, 근데 이번 년에 이제 아시안 게임을 해요.
아, 아시안 게임에서부터 하는구나.
10월, 네, 10월 5일, 6일.
아시안 게임은 메달 많이 따겠다, 한국이.
네. 그래야죠.
아시아에서는 뭐, 아유, 어디가 또 세지?
네.
아시아에서는?
아시아에서는 지금은 중국도 엄청 올라왔어요.
아, 아,
중국에서 자본을 엄청 투자해서 그 중국 국가대표 팀들이 계속 투어를 다녀요, 지금.
그래. 어, 아, 나라에서 재주는구나.
세계 대회들을 다 돌면서 그러니까 네, 나라에서 완전 지원을 진짜 빵빵하게 해주더라고요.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자부심 갖고 계속 좋은 컨디션에서 계속 이렇게 돌다 보니까 실력들이 팍팍 늘어요.
팍팍 느는구나. 중국이 저도 뭐 잘은 모르지만 그 힙합 문화 자체가 좀 커지고 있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고 워낙 땅덩어리도 크고 하니까 아니 그래피티 하는 제이플로우 형 같은 경우도 중국 가서 그림 엄청 그리고 그 Rap of China 같은 랩하는 프로그램도 인기가 장난 아니고 아, 잘할 것 같아.
네. 음. 네네네. 네네. 아, 그죠, 그죠. 장난 아니죠. 진짜 잘해요. 학원도 엄청 많고 지금 중국에 10월 5, 6일
어, 그게 언제죠? 아시안 게임? 어? 저 얼마 안 남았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나가요?
홍텐 나갑니다.
아, 그러면 또 우리가 아시안 게임 홍텐을 또 응원을 해야 되네요.
그럼요, 그럼요. 진짜.
야, 우리 중학교, 같은 중학교, 예, 학연. 네, 경성중학교.
경성중학교.
진짜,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진짜 삐 소리 넣어주세요.
빛나는 졸업장을 타.
야, 우리 학교 진짜 홍텐 정도면 아시안 게임 심사위원 아니에요?
아, 충분하죠. 충분하죠. 근데 이제 각 나라에서 이제 와서 이제 네,
그러면 걔를 심사를 누가 해요? 뽑아가지고. 한국에도 비보이 협회 있죠?
있죠. 많죠.
비보이.
<laughs> 몇 개 있죠.
진짜 알 수 없는 한국 힙합 협회도 있으니까요. 이건 자르지 마세요. 진짜 한국 힙합 협회 진짜 너 진짜 힙합의 H도 모르면서 협회를 만들었더라. 진짜 내가 얼탱이가 없어갖고. 제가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는 올림픽이라는 대회 종목이 됐기 때문에 지금 이제 새로 시작하는 친구들한테는 딱 바라볼 수 있는 목표가 올림픽까지 모두에게 인정받을 수 있고 국제대회 그런 게 생겼잖아.
네. 네. 네네네. 네. 네, 그쵸.
그러면 지금 시작하는 친구들한테는 또 느낌이 다를 수가 있겠네.
네. 완전 다르겠죠. 네.
그리고 현재 지금까지 춤춰온 친구들도 그 올림픽이라는 종목이 됐기 때문에 실보다는 득이 좀 더 많나요?
네. 네.
어때요?
아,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은 올림픽은 조금 완전 다른 이야기라고 하더라고요. 다른 게 열리는 느낌이라고 해서 조금 멀리서 본다면은 이게 전체적인 시장이 커지는 거니까 다 우리들에게 좋은 거라 생각하거든요, 저는.
아, 맞죠, 맞죠.
처음에는 이렇게 되게 배제하고 그냥 아, 안 해. 약간 이랬는데 저희가 들어가서 바꿀 수 있는 것들을 바꾸고 좀 더 좋은 환경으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어서 네.
그래, 20 몇 년 전에 지하철에서 춤추던 친구가 이제 아시안게임 올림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죠.
후배 양성 쪽으로는 어떻게 좀,
네. 후배 양성을 이제 해야 되는데 지금 한국에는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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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Young generation, 그 어린 세대들이 많지가 않아요. 우리는 미래가 없다 이렇게 비관적으로 바라보긴 하는데 뭐 아시안 게임이나 올림픽이 됐고 이제 분명히 미디어에서도 이게 많이 나갈 테고 그러면 이제 또 많은 사람들이 하겠죠.
음, 음, 음.
어린 친구들이 보고.
또 거의 막바지인데 딱 한 가지 걱정되는 건 있어요. 대한민국의 특성상 이게 올림픽 종목이 됐고 목표가 올림픽이 돼버리면 이제 우리나라 엄마 아빠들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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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난리 나죠.
이제 올림픽을 목표로 아줌마들이 달려들고 좋아서 추는 게 맞는 건데 우리는 올림픽 이전에 이거는 문화고 내가 신나서 해야 되고 내가 너무 재밌어서 해야 되는 건데 올림픽이란 목표를 부여해버리고 이거를 마치 공부하듯이 넌 올림픽이 목표야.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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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그렇게 해서 체계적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문화로서의 역할을 먼저 했으면 좋겠거든요.
네. 네, 그럼요, 그럼요.
그냥 힙합 팬으로서의 얘기를 하면 그게 퇴색될까봐 한 가지 걱정은 있어요.
네네. 아, 근데 뭐 이제 그것도 이제 가르치는 사람의 방향성 따라서 이렇게 좌지우지 될 텐데, 저는 그냥 뭐 이 힙합이 저한테는 진짜 그냥 라이프 스타일이거든요.
음, 맞아요.
뭐 음악부터 해서 저희한테 배우고 싶어가지고 이제 조금 조금씩 오거든요.
음, 음, 음,
어린 친구들도 오고 하면은 막 이렇게 안 가르쳐요. 진짜 이게 얼마나 재밌는 거고 이 안에 얼마나 많은 문화가 있고 그런 툴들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 그냥 재밌게 더 가르쳐주고 싶고, 걔가 만약에 올림픽을 목표로 잡고 성적을 목표로 잡으면 또 그렇게 가르쳐줄 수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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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테두리는 라이프 스타일로.
맞아. 그냥 뭔가 가르친다기보다 배우러 오는 친구들하고 같이 춤추는 느낌.
맞아요, 맞아요. 그냥 놀고.
음, 그러면은 솔직히 우리 채널이 그렇게 어린 친구들이 보는 채널은 아니지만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비보이를 꿈꾸고 있는 어린 친구들한테 선배로서 뭐 한마디 해준다면.
네. 그러니까 저는 그냥 비보이 비보이 막 힙합 힙합 이거 아니거든요.
어, 어,
막 다양한 거 좋아해요. 뭐 틀을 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틀을 계속 깨려고 해야지 이게 뭔가 계속, 사실 올림픽이란 거 자체도 우리가 이거를 바라보고 어렸을 때 지하철 가서 연습한 게 아니잖아요.
그치, 아, 그쵸.
그냥 계속 좋아하는 거 하다가 계속 하다 보니까 이렇게 굉장히 좋은, 예, 이런 행운들이 오는 건데 계속 자유롭게 흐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올림픽까지 된 거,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음악도 그렇고 춤도 그렇지만 내가 경험하는 모든 게 내가 하는 걸로 표현이 되니까 많은 걸 경험하고, 그죠?
네네네. 네네네.
사실 처음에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요즘에는 그러면은 어떤 활동이 주가 되는 건지.
저희 팀 자체는 요즘에는 공연보다 뭐 올림픽도 그렇고 저희 팀 개개인 친구들의 성향도 그렇고 대회 쪽을 좀 더 많이 포커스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올림픽은 뭐 그냥 됐으니까 이제 올림픽 준비 열심히 하는 거고, 이제 세계 대회 많이 돌아다니면서 계속 이제 커리어 계속 올리고 배틀은 사실 다 랜덤이잖아요.
음, 음, 음,
음악이 뭐가 나올지도 모르고.
어,
그래서 공연도 조금 배틀 형식으로 계속 바꾸고 있어요. 그게 제일 재밌고.
더 뭐랄까, 즉흥성 있게,
네네네네. 이 문화 안에서 제일 재밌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 배틀이.
그치.
관객도 그걸 봤을 때 제일 재밌고.
비보이 배틀, 와, 옛날에 이러다 이 새끼들 끝나고 돌아가면서 싸우는 거 아닌가. 저는 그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많이 했죠, 많이 했죠.
어, 무서워, 꼭 무서운 팀 안에 무서운 친구들 몇 명 있어요.
끝나고도 싸우고. 아, 그쵸, 그쵸.
약간 싸울 것 같은 애가 있어요, 진짜로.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떤 문화가 장르가 됐던 하는 사람이 재밌어야지, 이 사람이 진짜 즐겨야지 보는 사람도 재밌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악도 만들어 놓고 우리가 들었을 때, 와, 이 좆된, 씨발, 와, 좆됐다. 이게 나와야지 밖에서 듣는 사람이 그걸 느끼면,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진짜 좋아해야 되는 거야.
네네. 느끼죠. 맞아요, 맞아요.
옆 나라의 댄서 중에 한 댄서가 어디 대회에 나가서 춤을 추는데 내가 그걸 보면서 와, 쟤는 진짜 춤을 좋아하는구나라고 생각했어요.
아, 대박이죠.
예. 그 댄서, 소라키라는 댄서인데 보면서 얘는 진짜 미쳤구나, 춤에.
소라키.
약간 이런 걸 느끼니, 내가 보면 느낄 정도니까 그 사람은 현장에서 어땠을까?
미쳤죠, 미쳤죠. 맞아요, 맞아요. 그죠.
나도 보면서 약간 소름 돋는 느낌이더라고요.
네네.
예술을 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미쳐서 해야 된다, 결국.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요즘에 진짜 느끼는 건데 그 힙합 문화 안에 되게 중요한 말이 unify라는, 화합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댄서들도 선배 후배가 잘 화합하고 좀 더 크게 나가면 댄서들, 래퍼들도 좀 화합을 했으면 좋겠고, 좀 더 크게 나가면 한국과 다른 나라가 같은 문화 안에서 화합이 되고 좀 같이 이렇게 이제 와서 느끼는 거지만 우리 20대 때 막 아디다스 신고 나이키 가고 막 이럴 때는 너무 뭐가 나가지고 왜 이렇게 뭐가 났는지 모르겠어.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우리끼리만 했었는데 이제 와서라도 우리가 지금 이런 걸 해줘야 밑에 동생들이 이제 새롭게 하는 친구들은 자유롭게 이제 좀 화합하면서 이 문화 안에서 즐기지 않을까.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음.
저는 이제 루키한테 마지막으로 제가 그냥 하고 싶은 얘기는 다치지 마라.
아, 건강 잘 챙기셔야죠.
예. 예. 약간, 예, 저는 뭐, 예.
형님도.